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버거에 달려있는 single layer 라이다로 장애물을 검출을 한 것입니다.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빨간색이 데이터 지금 clustering 된 것들인데 빨간색들이 이제 장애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버거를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버거가 앞으로 감에 따라 오른쪽 장애물이 검출이 되고 버거 진행됨에 따라 왼쪽의 장애물들이 이렇게 검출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 앞에 있는 오른쪽 장애물도 이렇게 검출이 되게 되고 전방에 있는 장애물도 검출이 되게 됩니다. 자, 이제는 실제 버거가 주행함에 따라 검출된 장애물로부터 위험 상황을 판단해 핸들과 시트의 진동 모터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거 동작시키겠습니다. 버거가 진행됨에 따라 오른쪽 장애물을 검출했을 때 시트 오른쪽과 핸들 오른쪽에 진동이 오고 왼쪽에 장애물이 검출됐을 때 왼쪽 이렇게 진동이 오게 됩니다. 이제 전방 장애물을 갔을 때는 앞에 진동 모터에 가게 됩니다.